그러면 이 실을 영원 무공터로 우리가 이제 평생 가정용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.
음.
이 거리가 아무리 멀어도 상관이 없어요. 안녕. <laughs> 잘 박는 여자 아니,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안녕하세요. 잘 박는 여자 서민입니다. 자, 오늘 잘 박는 강의는요, 요 거치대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요게 이제 왜 필요하냐면요, 보통은 요런 실 이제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. 저희 수강생분들한테도 요거 사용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. 왜냐면 요 재봉실 많이 보셨죠? 아, 이거 너무 해픈 것 같은데, 이거 너무 작은 것 같은데, 한 요 정도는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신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새 거가 아니에요. 새 거 사면은 이따만 해요. <laughs> 이게 새 거거든요. 근데 이런 걸 많이 봐가지고 이렇게 팔 거라고 생각을 보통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아니에요. 이만큼인데 이거 평생 써도 다 못 써요. 그러니까 색깔별로 이렇게 갖춰놓고 있으려면은 진짜 뭐 대대손손 물려줄 거 아니면 이거 사지 마시고, 얘는 이제 이 재봉실을 풀어서 쓰기 위해서 필요한 거치대인데 이것도 역시 사지 마시라고 구매 거부 영상이라고나 할까? 이런 걸 이제 준비한 거예요. 이제 구매하면 안 되는 영상입니다. 이거는 구매하라는 영상이 아니에요. 그런데 이걸 누가 줄 수도 있어요. 이거 당근 같은 데서 무료 나눔 진짜 많이 하거든요. 제가 이거 쓰지 말라고 했다고 얘가 생겼는데 버릴 필요는 없잖아요. 있으면 그냥 쓰면 돼요. 뭐 있으면 좋죠. 많으면 좋은데 이제 정리할 데가 없어서 그냥 사지 말라는 것 뿐이에요. 다른 이유는 없어요. 얘를 이제 만약에 당근이 됐건 뭐 누가 준 게 됐건 그래갖고 얘가 이제 잔뜩 있는 거야. 그래서 얘를 이제 쓰고는 싶어. 근데 몇 가지 되지도 않고 이거 거치대 사기가 이제 너무 아까운 거예요. 그리고 이거 거치대 수납도 안 돼요. 수납이 안 돼서 어디 정리해서 넣을 수가 없거든요.
음.
막 이렇게 이렇게 끼운 거 넣어놓을 수도 없고, 이거 진짜 너무 골칫덩이야. 수납이 안 돼서 진짜 저 진짜 골칫덩이거든요. 집에서 정리해 보시면 알아요. 이거 진짜 정리 안 돼서 너무 화딱지 나는 그런 녀석입니다. 저도 정리 안 해놓고 그냥 이렇게 밖에 꺼내놓고 쓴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는 여기 잘 보세요. 이거 거치대 없이 왕 재봉실을 사용하는 법이에요. 솔직히 이건 다 있잖아요.
빵 먹으면 다 있죠?
그럼 없으면 솔직히 빵 한번 먹으면 돼. 빵을 먹을 구실이 생겼거든요, 여러분. 우후! 말해. 너무 신나죠, 여러분. <laughs> 소리 질러! 말해. <laughs> 자, 빵 봉지를 요렇게 만들 수 있어요. 요거 이제 어떻게 쓰는지 일단 만드는 법부터 알려드리고 쓰는 법 이제 알려드릴게요. 여기 이제 빵 봉지가 있어요. 자, 보이시죠? 얘를 이 정도, 한 뼘 정도 자르면 돼요. 엄청 간단해요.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진짜 레알 빵 먹고 만들 수 있어요. 손가락이 이렇게 있어야 돼요. 손가락은 두꺼우면 좋은데 안 두꺼워도 상관없어요.
안 두꺼우면 두 겹 돼요.
<laughs> <laughs> 맞아, 맞아. 너 손가락이 만약에 나는 누가 봐도 너무너무 얇아. 그러면은 그 손가락 두 개를 하는 걸로 해요. 근데 저 정도 손가락이 된다. 그러면은 이제 손가락 한 개면 충분합니다. 자, 요렇게 만들었죠. 반지처럼 이렇게 말아서 두 번 감으면 돼요. 두 번 감아서 빼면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.
돼지꼬리처럼.
맞아요. 그 다음에 여기 있죠. 얘를 이 동그라미를 잘 유지를 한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여기 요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돌돌돌 돌돌 말아줘요. 됐죠?
네.
끝! 이게 끝이에요.
엄청 간단하네요.
너무 미치겠죠? 이거 지금 이거 한 15,000원, 20,000원 하는데, 빵원으로 끝낼 수 있다니까요? 빵을 먹었으니까.
아, 빵은 안 돼. 빵 얼마어치 먹을지 모르잖아요.
<laughs> 아니, 빵을 먹었잖아. 그러니까 빵원인 거야. <laughs> 요거를 이제 아무데나 붙여놓으면 돼요. 아무데나 붙여놔도 돼요. 자, 그래서 극단적으로 아무데나 해도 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다 이제 붙여놓겠어요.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. 자, 끝! 됐어요. 이렇게 하면 돼요. 자, 이렇게 아무데나 그냥 붙일 수 있는데 아무데나 붙여놓으면 되거든요. 여기다 붙여도 되고, 여기다 붙여도 되고, 뭐 벽에다 붙여도 되고, 커튼에다 붙여도 되고, 아무데나 붙여놓으면 돼요. 이렇게 붙여놨어요. 붙여놓으면 이걸로 만들 필요는 없어요. 근데 혹시나 해서 이제 알려드릴게요. 이런 거 있죠. 요런 걸로 만들어도 괜찮아요. 만들어도 괜찮은데 문제는 뭐냐면 실이 이제 막 돌아다니다가 막 다른 데 낑길 수가 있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실이 끊어지거나 할 수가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틈새가 없는 동그란 게 있어요. 그런 고리 같은 게. 그러면 그런 고리 같은 걸 그냥 사용하셔도 전혀 상관없어요. 근데 대부분의 어떤 동그란 고리들은 이음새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이음새에 실이 좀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빵봉지가 짱이에요.
음.
그리고 빵 먹을 구실도 생기고 좋잖아요.
역시 빵이 최고다.
그럼요. 그 다음에 요 재봉실은 특징이 뭐냐면요, 이 재봉실 있죠. 요 재봉실은 방향이 없이 실이 풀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옆으로도 이렇게 잘 풀리고요, 요렇게 옆으로도 잘 풀려요. 요런 실이에요.
음,
근데 이 큰 재봉실 있죠. 아래에서 위로만 풀려요. 요렇게 잘 풀리는 거 보이시죠? 근데 만약에 얘를 옆으로 놨다. 옆으로 놓으면 얘가 안 풀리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.
음,
넘어가서 이제 미싱이 이렇게 있잖아요. 미싱이 이렇게 있었을 때 실 세팅을 하는 거야. 실 세팅을 이렇게 세워놓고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럼 이렇게 미싱 하다가 얘가 이렇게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 거치대가 필요한 거예요. 밑에서 위로 이 조건을 맞춰주는 거예요. 이 거치대도 보시면 밑에서 위로 실이 이렇게 풀려 나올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어요.
밑에서 위로. 네.
그래서 요 조건만 맞춰주면 돼요. 우리가 지금 요 빵봉지를 여기다 붙였죠. 여기다 붙였으니까 수직선상으로 이 아래에다가 그냥 놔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이 거리가 아무리 멀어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극단적으로 아무렇게나 해도 괜찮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하는 거예요. 여기 꽂아서 이렇게 나와요. 나왔죠? 이렇게 갖고 오는 거예요. 이렇게.
여기다가 이제 실 세팅을 하면 돼. 그러면 이 실을 영원 무공토록 우리가 이제 평생 가정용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.
음.
이 거리가 아무리 멀어도 상관이 없어요. 안녕. <laughs> 여기서 미싱을 해도 돼요.
짜잔.
여기서 미싱을 해도 됩니다.
<laughs>
이렇게 상관이 없다는 거. 그래서 요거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 돈도 엄청 절약할 수 있고 수납도 이런 거 안 해도 돼서 엄청 좋다는 거 알려드리려고. 별거 아닌데 요거 모르면 또 억울하거든요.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.
오예, 2만 원으로 빵 먹으러 가는 거예요.
맞네.
우후!
<laughs> 감사합니다.
잘 받는 여자.